뭐 보이지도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무한대 거리 있으면 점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맛있는 거 좋아한다?
그래서 이 각 꼭지점에서 이렇게 예, 무한대 거리까지 이동했을 때 이렇게 나타나지겠죠.
감히 이 유미님을 상대할 준비가 되셨나?
그 다음에 그래서
아, 책님도!
예, 이렇게 예, 물체를 나타내는 방법, 예, 요걸 투시투상법인데 지금은 일 점, 소점이 이걸 갖다가 요 물체가 무한대 거리로 멀어졌을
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때 이걸 소점이라고 합니다. 이 소점을 이용해서 소점이 하나인 거, 소점이 하나인 거를 이용해서 물체를 나타내는 방법, 이거를 일 점 투시투상법이라고 하고, 오늘은 이거를 이용해서 한번 그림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빨간 점을 잘 찾아봐, 제가. 분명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.
자, 자, 종이하고 연필 다 준비되셨죠? 정확하게 그리기보다는
나의 고기 고기 물고기는 어디 어디 어디에?
잠깐만요. 제가 좀 약간 컨트롤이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한번 조금 공개하고, 죄송합니다. 화면 공유하겠습니다. 다시.
제가 저쪽으로 날아가자. 야! 예! 야! 책이 너 실패!
자, 이제 종이를 봅시다. 종이를 갖다가 이렇게 물체에 여기
자, 이게 지금 종이에요. 자, 이제부터 제가 얘기하겠습니다.
주인님은 잃어버렸지만 넌 잃지 않을 거야.
제가 따라 하시면 돼요. 지금부터. 잘 아시겠죠? 자, 종이가 있어요. 지금 이게 지금 파, 아, 뭐라 그럴까? 녹색? 이 녹색으로 그린 게 종이에요. 녹색이 종이입니다. 녹색 테두리가 있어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 녹색에 어, 점, 가운데 약 삼분의 일 지점, 삼분의 일 지점을 점을 하나 찍으세요.
아흥! 다 때려!
삼분의 일 부분에다가 아까 아래 정 가운데에서, 정 가운데에서 위로 한 뭐 삼분의 일 정도.
여 마무리.